오늘 제가 최근에 쇼핑한 것들 중에서 바지가 꽤 있더라고요. 그것도 긴 기장. 구매한 대부분이 다 마음에 들기도 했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좀 바지만, 긴 기장감의 바지만 좀 모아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10만원 이하의 많이 비싸지 않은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또 season off 할인 행사들도 많이 끝나가니까 진짜 겨울을 떠나보내야 할 때잖아요. 그러면은 봄에도 활용을 하기 좋을 만한 것들로 좀 보여드려야겠죠? 지금부터 봄까지 또 활용할 수 있는 6가지만 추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데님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장 베이직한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데님. 요거는 인터넷 쇼핑몰 라룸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라룸은 제가 인터넷 쇼핑몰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고, 그리고 또 제가 그 하울 영상에서도 여기 라룸 데님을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그때도 라룸이 제가 데님 맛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장바구니에 꽤 오래 담겨져 있던 제품인데 제 옷장을 한번 보니까 기본 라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기본 핏으로 입기 좋은 걸 하나 샀거든요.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았어요. 가격이 3만원 중후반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라룸에서 데님을 사면 항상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기본 중청 컬러에 좀 빈티지한 워싱이 돋보이는 거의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에요. 근데 다만 이게 저한테 허리가 살짝 컸어요. 요거는 뭔가 내려 입으면 멋이 좀 안 사는 것 같아가지고 얘를 입을 때는 항상 벨트를 해줘야 돼요. 근데 저는 데님을 웬만하면 이제 수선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수선을 한 것들이 다 나중에 딱 입으려고 보면은 여기 미디 부분이 너무 어색하게 좀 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허리만 수선하는 거는 저는 좀 비추. 한 요 정도로 벨트랑 같이 착용을 합니다.
베이직하죠, 아주? 이런 기본 데님이 진짜 내 입맛에 딱 맞는 거 찾기 너무 힘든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데님 살 때는 다른 제품보다 훨씬 꼼꼼하게 좀 비교를 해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거는 3만 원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좀 모던하게 입으시는 분들이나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이나 이런 거는 이제 신발을 어떤 걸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분위기가 확확 달라지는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 저는 요거에는 요즘은 아디다스 슈퍼스타랑 매치하는 걸 좋아해요. 뭔가 클래식 대 클래식 느낌으로 그냥 목티 하나 입고 요 데님 입고 슈퍼스타 신고 코트 하나 이렇게 딱 걸치니까 되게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두 번째도 데님인데 약간 조금 진한 dirty pink 컬러의 와이드 데님이에요. 언노운플래닛 제품이거든요. 이 언노운플래닛 제품이 저는 첫 구매인데 이미 가성비 팬츠로 꽤 유명한 곳이잖아요. 이것도 되게 평점이 높았던 걸로 기억해요. 이런 컬러. 뒤에 이렇게 택 언노운플래닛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피그먼트 워싱인지 이렇게 후가공이 들어간 것 같은 이런 흔적들이 있죠? 이렇게 기모 처리가 조금 돼 있는데 보시다시피 되게 좀 듬성듬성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덥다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컬러감 때문에 봄에도 입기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거 허리 사이즈를 보고 클 거라고 예상을 하고 구매를 하기는 했어요. 근데 얘는 또 벨트를 안 하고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받아본 제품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조금 이쪽이 원단이 좀 남거든요. Y존 부분이 살짝 여기가 운단 말이죠. 제가 팬츠 수선 안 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 우는 것 때문에 안 하는 건데 이건 애초에 살짝 그렇게 나와가지고 교환을 해마라 하다가 또 신발을 신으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컬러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작년에도 이런 컬러 팬츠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좀 너무 쨍한 컬러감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탁한 컬러감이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부담스럽진 않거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crop top처럼 실루엣 대비감 줘서 입기도 좋고 지금 같은 날씨에는 목티라던가 아이보리 컬러 니트 같은 거랑 같이 매치를 하면 예쁘겠죠. 그리고 이거 입고 숏패딩 입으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컬러감 있는 데님 팬츠 찾으시는 분들은 언노운플래닛 한번 구경해보세요. 여기 가격도 되게 괜찮고 다른 컬러의 팬츠들도 있기 때문에 포인트 주기 좋은 팬츠 찾으셨던 분들은 언노운플래닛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조거 팬츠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거 팬츠도 요번에 여러 개를 구매를 했는데 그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가격도 괜찮았던 제품들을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요거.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어디 거였지? 아, 미드나잇 무브. 이 미드나잇 무브에서는 제가 여름에 반팔 티셔츠 구매를 했었는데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약간 이런 식의 그래픽 플레이를 되게 돋보이게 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안 그래도 제가 화이트 컬러의 조거 팬츠 하나 사려고 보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마침 무신사에서 할인을 하길래 냉큼 구매를 했어요. 꽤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제품이고요. 이 화이트가 살짝 노란기가 섞인 화이트여가지고 제가 지금 입은 이 반팔 top이 엄청 화이트, 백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인데 이거랑 비교해보시면 이게 살짝 따뜻한 느낌이 나죠. 컬러는 이거랑 비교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여기 살짝 비대칭으로 딱 들어간 이 하트 그래픽이 아주 굉장히 힙합니다. 라카로 그린 듯한 번진 효과를 준 블랙 하트가 짜자자자자작 뒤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단에는 스트링 있어가지고 이걸로 핏 조절할 수도 있고 허리 밴딩도 꽤 짱짱하고요. 안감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기모는 아닌 것 같은데 나름 톡톡한 제품? 그래서 얘는 봄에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얘가 컬러 조합은 단조로운데 이런 그래픽이 좀 과감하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조금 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튀는 룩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top을 조금 죽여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런 화이트 그냥 반팔 top이나 아니면 그레이 맨투맨, 블랙 맨투맨 이런 식으로 위에는 좀 컬러감을 죽여주시면 밸런스가 좀 맞지 않을까. 그래서 기본 조거 팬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의 포인트 조거 팬츠 하나 있으면 좀 꾸안꾸 스타일로 활용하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얘는 이런 클래식한 운동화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 팬츠는 자체가 워낙 어벙하기 때문에 무릎이 이것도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무릎 나온 게 그렇게 많이 도드라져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너무 귀여운 조거 팬츠를 하나 가져왔어요.
이거는 제가 저번 브이로그 영상에서 입고 있었던 제품인데 얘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어요. 딱 정석의 레드 컬러인데 이렇게 연한 코랄빛 하트가 쫑쫑쫑쫑쫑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원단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골지 느낌의 원단이거든요. 꽤 탄탄한 것 같아요. 밑에는 스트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포켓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근데 기모예요. 기모가 꽤 있는 제품이에요. 봄까지는 그래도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잖아. 컬러가 또 봄에 입기 또 괜찮은 컬러잖아요. 이거는 바이주벨이라는 인터넷 쇼핑몰 제품인데 자체 제작 제품이에요. 거기가 약간 이런 좀 러블리한 조거 팬츠 같은 것들을 많이 직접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꽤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못 보던 디자인이기도 하고 퀄리티도 꽤 나름 괜찮고 이 제품은 홈웨어로 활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아무튼 요거를 저는 브이로그 때 여행 가서 입었는데 어그가 너무너무 찰떡인 제품이에요. 이 위에 저처럼 top을 좀 부담 없는 걸로 이렇게 쓱 입어주고 이렇게 어그랑 같이 이렇게 쇼포츠랑 같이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봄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Flat shoes? Flat shoes 같은 거 신어도 예쁘겠다, 그쵸? 그리고 얘가 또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이 핏이거든요? 핏이 되게 다리가 이뻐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 조거 팬츠 중에 허벅지 엄청 어벙하고 밑으로 갈수록 조금 애매하게 좁아지는 그런 스타일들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얘는 허벅지부터 밑에까지 살짝 이렇게 일자로 좀 뚝 떨어지는 그 핏이 좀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감도 넉넉해서 이렇게 부츠랑 같이 신었을 때 살짝 주름지는 이 길이감도 저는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얘는 볼 때보다 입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좀 사람 좀 생기 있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스타일. 그리고 제가 오프닝 때부터 입고 있던 이 팬츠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잠깐 갈아입었어요. 옆 삼선만 보고도 다들 아시는 아디다스 제품이에요. 제가 아디다스 조거 팬츠는 이거 말고 여름에 룩북 착장에 한번 활용을 하느라고 보여드렸던 제품이 있는데 그것도 되게 예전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까지도 꾸준히 잘 입고 있는 제품이란 말이죠. 그래서 좀 베이직한 컬러로 또 하나 사고 싶었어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의 제품이고 얘의 포인트는 여기 허벅지 부분에 이렇게 절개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원단 덧대어진 것처럼 뒤에는 그냥 민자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앞에만 절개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이고요. 아디다스 오리지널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포켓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이 스냅 단추로 잠글 수가 있더라고요. 허리 조절할 수 있는 끈, 스트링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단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 좋았던 점이 메쉬 소재로 한번 원단이 안감이 덧대어져 있어요. 스포츠웨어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땀을 한번 막아주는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뭔가 이 나일론 소재가 피부에 닿는 것보다 이 메쉬 소재가 피부에 닿으니까 좀 더 뭔가 위생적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X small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디자인이 좀 원래 와이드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기장이 좀 짧아요. 블루 조거 팬츠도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기장이 좀 짧게 나오나 봐요. 이 폭의 통에 비해서 허벅지나 이런 폭으로 보면 이 사이즈가 맞는데 기장이 너무 딱 맞게 떨어져가지고 좀 발목 위로 올라오는 신발이랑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이 아디다스는 워낙 뭐 베이직 제품이기도 하고 요래조래 정말 쓸모가 많은 팬츠거든요. 저는 날 풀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안에 화이트 crop top 입고 팬츠 입고 검은색 블레이저 있죠? 그걸로 한번 스포티한 무드를 살짝 죽여주는 그런 스타일링으로 한번 활용을 해볼까 하거든요. 아무튼 뭐 조거 팬츠가 워낙 편한 제품이긴 하지만 이 제품은 확실히 더 착용감이 편했습니다. 저는 스튜디오 올 때 이 조거 팬츠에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이 나일론 소재의 볼레로랑 오늘은 좀 스포티하게 이렇게 입어줬어요. 근데 이게 지금 입기에는 좀 얇아요. 히트텍이나 스타킹 신고 이거 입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보시다시피 여기 허벅지 통이 꽤 넓은 편이죠. 밴딩도 되게 짱짱해요. 따란 따란 따란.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팬츠. 이거는 일자로 똑 떨어지면서 이런 프린팅이 들어간 밴딩 팬츠를 또 하나 샀어요. 이 제품은 에즈이프켈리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시즌이 조금 지난 제품인 것 같긴 해요. 저도 세일하길래 구매를 한 건데 근데 이게 이번 겨울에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겨울 버전으로도 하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에즈이프켈리에서 이런 스타일의 팬츠를 조금 시즌별로 밀고 계신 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광택감이 느껴지는 실키한 소재거든요? 근데 그런 실크처럼 엄청 촤르르 막 무게감 없이 떨어지는 원단은 아니고요. 이런 원단 치고는 꽤 두툼한 편이에요. 약간은 힘이 느껴지는 그런 실키한 원단? 여기 또 앞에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프리 사이즈고 옆에 이렇게 포켓 달려있는데 이게 확실히 브랜드 제품이라 그런지 이 포켓 처리한 것도 퀄리티가 조금 느껴지죠? 사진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앞면하고 뒷면하고 프린팅이 달라요. 앞에는 이런 프린팅이고요. 뒤에는 이런 프린팅. 전 개인적으로 이 뒷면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호텔 써있고 여기 밑에 여자가 이렇게 뛰어가는 에즈이프 캘리일까요? 이렇게 텍스트가 또 들어갔어요. 너무 감각적이죠? 요거는 제 팬츠가 좀 화려하다 보니까 요걸로만 포인트 줘서 스타일링하기 너무 괜찮아요. 전 어제도 요거를 입었는데 한여름에는 더워서 못 입을 것 같은데 그래도 초여름까지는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원단이어가지고 지금은 살짝 얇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안에 히트텍 같은 거 입고 같이 입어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어떻게 스타일링 했냐면 그냥 아이보리 컬러의 박시한 니트 그렇게 좀 프리하게 입어줘도 예쁘고, 아우터로는 시어링 자켓 같은 거 있죠? 그거랑 매치해도 되게 예뻤어요. 아니면 무스탕. 이게 소재가 실키하고 살짝 번떡번떡한 그런 소재다 보니까 위에 제품도 다른 소재감이 좀 느껴지는, 소재를 믹스하기가 되게 재미있는 팬츠예요. 이게 단점이 하나 있는데 소재의 특성 때문인지 아무래도 정전기가 좀 있어요. 정전기 스프레이 같은 거 좀 뿌려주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여기 밑에가 자꾸 달라붙거든요. 저한테는 기장감이 좀 길어가지고 조금 굽이 높은 그런 슈즈들이랑 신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굽 높은 거랑 신으니까 얘도 스트레이트 핏이라서 밑단이 막 그렇게 끌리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끌리진 않아요. 요거까지 아주 마음에 드는 팬츠입니다. 오늘은 봄까지 입기 좋을 만한 총 6가지 팬츠, 롱 팬츠를 소개시켜드렸어요. 학생분들도 부담이 없으실 만한 10만원 이하의 제품들로만 골라와 봤거든요. 저는 구매하고 너무 다 만족하는 제품들이라 여러분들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진짜 겨울은 거의 막바지인 것 같아요. 제가 쇼핑하는 품목만 보더라도 이제는 슬슬 봄을 준비를 해야겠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